ADH. 삼투조절. 이놈의 오줌은 뭐 이렇게 나오면 계속 틀리니? 해봅시다. 어디 할까? 어디 할게요? 간뇌가 이렇게 있대요. 그렇죠? 이 후엽이죠, 후엽. 자, ADH. 시상하부에서 생성이 돼서 간뇌죠? 아이고. 후엽을 거쳐서 나옵니다. 거쳐서 나와요. ADH. 용어를 바꿨으면 이래요. Anti diuretic hormone. 뭐? Anti. Anti 저항하겠대요. 항. Diurea 오줌을 누겠대. 이뇨. 호르몬이에요. 잠깐만. 순수 우리나라 말은 뭐야 이게? 수분 재흡수 호르몬이래. 이것도 또 한문이죠, 엄밀히는. 이게 뭔 뜻이에요? 항이뇨 호르몬? 오줌 누는 걸 막겠다 이거야. 뜻은 알아야지. 이거 틀리면 안 돼. ADH는 오줌 누는 걸 이뇨 작업, 오줌을 눈다는 소리거든요. 그걸 막아. 오줌 안 나와요. 그래서 오줌 안 누기 호르몬이야, 별명이. 틀리면 안 돼. ADH가 나오면 오줌이 안 나옵니다. 왜요? 라고 하면 표적기관이 콩팥이거든, 얘가. 그래서 콩팥으로 가요. 콩팥. 그럼 콩팥이면 이거지. 이 부분은 우리가 여름 개강하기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신 휴강 끝나고 자세하게 할 타임이 나와요. 타임 계산해 보니까. 아세요? 여름 개강하기 전에 이 소수노벤 되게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자, 콩팥이에요. 여기가 뭐니? 세뇨관이죠. 여기가 뭐예요? 모세혈관이죠. 콩팥은 잘 기억해야 되죠? 일로 가면 뭐야? 오줌이야. 집합관 나와요. 일로 가면 뭐예요? 콩팥 정맥, 혈액이야. 심장으로 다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ADH는 뭐하냐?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수분을 재흡수한다고. 물 재흡수. 물 재흡수. 그럼 생각해야지. 두 가지를 외워야 됩니다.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거야. 언제 나옵니까? 이거야. 언제 나옵니까? ADH는 잠깐만. 오줌한테 물을 갖고 온대. 몸에 물이 있을까 없을까? 없단 얘기잖아. 얼마나 몸에 물이 없으면 오줌한테 물을 갖고 와요. 아세요? 이 얘기는 뭘까? 우리 몸이 물이 없다? 짜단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억해요. ADH 언제 나온다? 짜지면 나와요. 그래서 짧다, 짜다 이름 나옵니다. 자, 용어 바꿔야죠. 이제 짜다란 말은 뭐다? 소금기, 나트륨이온, 무기염류죠. 우리의 혈장 성분에 있는 무기염류인 나트륨이온의 농도, 삼투압이 높다. 이게 짜단 말이에요. 이게 짜단 소리야. 혈장 삼투압이 높다. 이때 나와요. 오케이? 이때 나옵니다. 첫 번째 기억해요. 그럼 두 번째, 효과가 있겠죠. 이제 효과가 있어야지. 그러면 잠깐만, 지워도 되겠죠? 여기다 할까? 두 번째 효과야. 네 가지를 기억해요. 아니, 오줌 나가는 거에서 물을 재흡수해. 그럼 오줌은 물을 뺏긴 거죠. 그럼 오줌량이 어떻게 돼요? 줄어드는 거야. 오줌 양 자체는. 그쵸? 그럼 오줌 농도는 어떻게 될까? 오줌의 농도, 오줌 삼투압은 올라갑니다. 즉 ADH가 나오면 오줌이 조금 나오면서 진하게 나와요. 됐죠? 그래서 화장실 가서 오줌을 넣는데 오줌이 조금 나오면서 진하다? 물맛이란 얘기야. 지금 몸에 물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 내부적으로 확인! 우리 지금 항상성 배요. 왜 나왔니? 우리 몸이 짜서 나왔대. 그래서 물을 갖고 와요. 혈액으로. 물을 혈액에 추가시킨다고. 그러면 싱거워져요? 이제 짜져요? 물 추가했으니까 싱거워지잖아. 그래서 혈장 삼투압은 떨어지죠. 이제 싱거워집니다. 그 다음 혈액에 물을 추가해요. 많이 물어보죠 요즘에. 그래서 혈액량이 어떻게 돼요? 증가해. 동의어, 수능 동의어, 혈액량과 동형이 혈압이야. 혈압. 혈압이 올라가요. 아세요? 동의어예요. 혈액량과. 됐니? 얘를 기억해야지. 이 다섯 가지 상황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야 안 틀려요. 아세요? 그래야 안 틀리는데 이게 이제 그래프로 나온다 이거야. 그래프로. 해보자. 그래프는 우선 경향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생명과학의 그래프는 무조건 X축 변화량에 따른 Y축의 값이에요. 이거 수학이랑 마찬가지죠. 즉 X축이 원인입니다. 그래프를 Y축을 먼저 해석하는 순간 틀려요. 해석이 완전 바뀌어요. 얘가 결과예요. 됐죠? 1단원으로 말하면 이게 뭐야? 조작변인이에요. 어이구. <laughs> 그럼 얘가 뭐예요?
종속변인이죠. 즉 그래프가 이때 ADH가 나온대요. 그러면 혈압이 어떻게 될까? 올라간다며. 그죠? 근데 XY를 바꿔버려요. 그럼 혈압이에요. 그럼 ADH가 어떻게 될까? 반대죠. 얘들아, 혈압이 X축, 혈압이 올라가는데 ADH도 나온다고? 죽어. 그러면 혈압 더 올라가서. 이해돼요? 오히려 안 나와요. 반비례라고. 됐니? 오케이? 다시 혈장삼투압이래요. 혈삼. 여기가 ADH입니다. X축 기준 우리 몸이 혈장삼투압 높아져? 짜진대. 그럼 ADH 많이 나와. 그잖아. 짜짐 많이 나오니까. 바꿔요. X축이 ADH. 여기가 혈장삼투압이래요. ADH가 나오면 혈장삼투압은 떨어져요. 돼요? 오케이? XY를 바꾸면 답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Y축부터 해석하면 큰일 나 이걸. 됐니? 오케이, 이제 대표 그래프 갈게요. 이건 그려놨으니까 지울게. 좀 해석을 해야죠, 우리가 해석을. 우선 첫 번째 그래프 이거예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혈장 삼투압. ADH입니다. 이렇대요. 그러니까 여기가 P1이래. P2래요. 자, 이제 섞어서 물어봐요. P1과 P2 중에 오줌의 농도는 누가 높아요? 이거 생각하면 답 나온다니까? ADH가 나오면 오줌이 진하다며. ADH 언제 많이 나오는데? P2에서 많이 나오잖아, 지금. 그럼 P2가 높은 거야, 그냥. 이해돼요? 오케이? 표정들이 왜 그래? <laughs> 어려운 거 아니야. 자, 이제 추가시켜. 얘가 기역입니다. 거기다 추가시켜요. 얘가 니은이에요. 얘가 정상인이고 환자래. 자, 누가 고혈압 환자? 고혈압 환자 누구야? 누구? 누구? 고혈압 환자 누구? 자, <laughs> 조용하냐 오늘 사일런트하네. 고혈압, 저혈압 환자를 판단할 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세로줄 하나 그어. 그어. 그 다음에 해석할게요. 정상인과 똑같은 몸의 농도입니다. 정상인과 똑같은 몸의 농도인데 얘는 정상인보다 ADH가 안 나와. 맞아요? 얘는 정상인이 이만큼 나오잖아요, ADH가. 근데 정상인보다 ADH가 안 나온대. 나오면 안 되는 사람이야. 누굴까? 고혈압 환자야. 고혈압 환자가 정상인보다 ADH가 더 나오면 혈압이 더 올라가요. 그럼 얘는 누굴까? 정상인보다 많이 나온대. 누구야? 이게 저혈압 환자예요. 오케이?
기억해요. 그래서 이걸 본 땐 고혈압이 아래에 있고 저혈압이 위에 있습니다. 환자를 물어볼 땐 아세요? 이런 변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죠. 니네가 제일 많이 보는 거. 시간에 따른 어떤 삼투압이래요. 삼투압이래요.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60분 보통 이렇게 줘요. 여기 120분, 180분, 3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시점에서 물을 마셨대요. 물 마심. 그 다음 그래프가 이렇대요. 여기가 오줌 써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래? Y축이 삼투압이니까 오줌 삼투압, 오줌 농도란 얘기야 이게. 아세요? 그 다음 뭐 하나가 더 그려져 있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혈장 써 있대요. 더 내릴걸. 안 예쁘다. 더 내릴게요. 쫙쫙. 혈장 써 있으면 우리가 뭐 어떻게 해석한다? 혈장 삼투압 이겁니다. 돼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죠. 근데 이제 빨리 푸는 법 알려줄게요. 자, 여기까지를 우리는 수능에서 뭐라고 해석하냐면 물 섭취 시점이에요. 기억해. 물 섭취 시점은 물을 마신 거 아니야. 먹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요 라인을 물 섭취 시점이라고 해석하세요. 그 다음에 모든 문제는 다 이렇게 나와. 거의 너네도 보다 보면 다 이런 거야. 여기 1구간, 2구간입니다. 물 마시고 한 3시간 뒤. 됐죠? <coughs> 그러면 얘를 N수생 같은 경우는 그래프 해석을 안 하고 바로 답이 나오거든? 이 문제는 그래프 해석 없이도 답이 다 상식적으로 나와. 이것만 기억해요. 1시점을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물 마신 직후라고 보세요. 그냥 물 마신 직후 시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세요? 이 1구간을. 그 다음에 2구간은 물 마시고 좀 오래됐어. 됐어요? 좀 오래된 시간이에요. 자, 요것만 대답해봐요. 대답해. 자, 합시다. 물 마셔. 몸에 물이 많아 저거. 상식이잖아. 물 마시면 몸에 물이 많겠죠. 즉, 체내 수분량은 어떻게 된다? 올라가요. 다시 물 마셔. 우리 몸 짜지니 싱거워지니? 싱거워지죠. 즉, 물 마시면 혈장, 삼투압이 어떻게 돼? 낮아져. 싱거워진다고. 다시 싱겁대. ADH 나와 안 나와? 싱거우면 안 나와. 짤 때 나온다며. <laughs> ADH 안 나오죠. 계속 가봐요. 물 마셔. 몸에 물이 많아. 오줌 많이 나올까 적게 나올까? 많이 나오지. 물 마시면 오줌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건 과학적이라기보단 <laughs> 당연한 얘기죠. 자, 물 마셔. 오줌 많이 나와. 그럼 오줌 농도, 오줌 삼투압은 어떻게 될까? 연하게 나와요. 오줌이 많이 나오는 대신. 돼요? 끝. 이게 답이야. 요 구간에.
돼요? 아무리 비교해도 얘만 보면 돼. 쉽게 풀어. 애들이 이 짓을 해요. 뭔 짓을 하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도 있죠. 편하면 이거 쓰세요. 오줌 삼투압 나오죠? 얘들아, 오줌 삼투압이랑 여기 있다. 오줌량이 반비례야. 그러니까 나오면 이거 힘들면 이렇게 나오죠? 반대로 뒤집어. 잠깐만, 파란색으로 할까? 흰색으로 할게요. 뒤집어. 이게 오줌량이에요. 아세요? 오줌 삼투압이 나오면 뒤집어. 그게 오줌량이야. 오줌량이 나오면 뒤집어. 그게 오줌 삼투압이야. 둘이 반비례거든. 오케이? 오줌량은 흰색이니까 얘가 많은 거야. 근데 그 시간 아깝잖아. 물 마시면 오줌 많이 나와요. 돼요? 그 다음에 그래프 해석하다 틀린 애들이 이래. 여기 시점, 여기 시점. 이제 이 생각을 해요. 오줌의 삼투압과 혈장의 삼투압이 똑같대. 그 농도가. 그 Y축 값이 같아요. 그럼 체내 수분량이 같겠니? 뭔 소리야. 농도가 같으면 물의 양이 같니? 말이 안 되죠. 니네 소금물 10%가 물이 100 있으면 소금이 10 있는 거고 물이 1000 있으면 소금이 100 있는 거야. 농도 같잖아. 아세요? 농도 같다고 물이 같은 게 아니야. 그냥 이거야. 물 마셨으니까 얘가 체내 수분량이 많은 거야. 아세요? 이건 굳이 그래프를 분석 안 하고 답이 나와요, 사실. 그래서 난 이렇게 말해. 3점짜리인데 그냥 심플하게 생각한 애가 이걸 맞춰요. 아세요? 오히려. 이거 막 분석하러 들어가다가 오히려 틀린다고. 자기가 함정 만들어가지고. 다시 그래프가 딱 나와요. 물 마신 직후입니다. 물 섭취 시점이야. 물어볼게. 물 섭취 시점이랑 1구간이랑 ADH 어디서 많이 나와? 여기서 안 나온다니까, 물 마셔서? 여기서 많이 나와. 이거 우리 몸이 지금 짠 상황이에요. 물 마시기 직전. 여기서 많이 나와. 아세요? 쉽게 생각하라고. ADH 그래프는. 됐니? 오케이? 응. 어려워? 그럼 이거 변형할까? 변형하면 이렇게도 되죠. 자, 변형 그래프는 여러분들 summary 어디 보냐면 여러분들 60쪽에 있는 건 이 단원에서 내가 별표 쳐놓은 건 무슨 수를 쓰든지 외우란 얘기입니다. 아세요? 그 별표 쳐놓은 건 무슨 수인지 암기를 좀 해줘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ADH래. ADH랍니다. 그래프가 이렇대요. 아세요? 근데 이 Y축이 기역의 삼투압 분의 니은의 삼투압이래요. 근데 기역과 니은은 하나는 혈장이고 하나는 오줌이래요.
그러면 뭘 이걸 분석해? 생각해봐. ADH가 나와. 그럼 오줌 많이 나와, 적게 나와? 이거 오줌 안 누게 호르몬이라며. 오줌 안 나오죠. 그럼 오줌 농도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 혈장 삼투압 어떻게 돼요? 내려가죠. 그렇죠? 근데 Y값이 증가해? 그 얘기는 뭘까? 아, 분자가 증가하고 분모가 감소한다는 얘기야. 돼요? 그러니까 니은이 증가하는 오줌 삼투압이고 기역이 감소하는 혈장 삼투압이다. 이렇게 넣으면 돼. 아세요? 그래프 분석 전에 그냥 여기서 써놓고 넣으면 된다고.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ADH가. 겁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과감하죠. 이걸로 풀면 다 풀려. 니네 숙제할 때 이걸로만 풀어봐. 다 풀리게. 1구간이랑 얘만 기억하고 얘 기준이야. 얘는 무조건 이거니까. 아세요? 얘랑 비교해도 얘만 보면 돼. 아세요? 얘 돼? 얘보다 얘가 높습니까? 그럼 얘를 봐봐. 주어만. 얘가 낮으면 얘가 높은 거야. 이해돼요? 얘가 높으면 얘가 낮은 거고. 얘 기준으로 하면 그냥 풀려요. ADH. 됐니? 근데 이게 웃긴 게 3년 연속 계속 나온 이유가 뭐니? 이상하게 이걸 잘 틀려. 이상하게 이 디귿선지에서 많이 틀려요. 이게 오답률이 3단원에서는 거의 상위권으로 나오거든, 오답률이. 그러니까 계속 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3단원은 수특은 꼭 풀어야 되는 이유죠. 기출문제는 얘가 많이 나오니 4대 천왕 중에 혈당 조절, 체온 조절, 그 다음에 이 티록신, 물질대사 조절 문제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 내야 될 거 아니야. 나올 수도 있죠. 그럼 연습을 어떻게 해야 돼? 수특 문제가 그나마 괜찮다 이거죠. 물론 여름방학 때는 여러분들이 봉투형 모의고사 할 겁니다. 거기는 이제 기출에서 안 봤던 신유형 플러스 6평 보죠? 6평을 보면 신유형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그 신유형 문제의 변형 문제들을 좀 해야 돼요. 서점 가봐. 변형 문제 있나? <laughs> 없지. 다 과거형이죠. 풀어봤어?